2011년 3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정렬은 직위에 대해서 오름차순 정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직위 필드에 아무 곳이나 클릭해서 셀 포인터 넣고요. 자, 데이터 정렬해서 바로 오름차순 쿡 눌러주고요. 자, 곧바로 부분합 메뉴 실행하고요. 자, 본봉 직무수당의 합계와 그랬어요. 자, 근데 그룹화 항목 먼저 냈네요. 그룹화 항목은 정렬을 직위별로 했으니까 직위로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합계, 그런데 어느 필드예요? 본봉과 직무수당. 그러면 본봉과 직무수당을 체크. 그 다음에 근속수당의 평균 구할 거니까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미리 빼놓는다 그랬고요. 확인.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자, 사용할 함수는 평균 그리고 근속수당의 평균을 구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주고 확인. 자, 요 필드 C와 D 사이에서 더블 클릭해서 필드를 늘려줘서 완료를 해주면 되겠죠.